자, 이번 시간에는 FM24에서 확실하게 실력을 증명해주는 BEST 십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골키퍼부터 소개하자면 첫 번째 선수는 타르크 에른스트 선수입니다. 나이는 이십 세, 헤르타 비에스씨에 있으며 국적은 독일이고 현재 연시 백십칠, 잠재 연시 백사십칠 고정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전반적으로 좋은 능력치가 분배되어 있습니다. 백구십삼이나 되는 큰 키에 피지컬도 좋으며 그중 돌진, 반사신경, 승부욕, 민첩성, 점프력, 하체 등이 좋습니다. 히든 능력치 또한 괜찮게 분배되어 있어 장차 빠르게 성장 가능할 것 같습니다. 꽤나 결정적인 선방을 잘해주는 선수이고 공중볼에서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한 선수입니다. 이적료 또한 저렴하니 가성비 좋게 영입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제이의 노이어가 될 가능성을 인정받은 테아르크 에른스트 선수였습니다. 자, 두 번째 선수는 알레한드로 프란세스 선수입니다. 나이는 이십 세, 레알 사라고사에 있으며 국적은 스페인이고 현재 내시 백이십사, 잠재 내시 백사십팔 고정입니다. 레알 사라고사에서 주목할 만한 센터백으로 성장하고 있는 알레한드로 프란세스 선수입니다. 확실히 재능 있는 선수이고 실력에 걸맞게 바르셀로나, 묀헨글라드바흐, 프랑크푸르트, 토리노 등 정말 많은 클럽들이 그의 재능을 탐내고 있습니다. 능력치 또한 좋게 분배되어 있고 멀티 포지션이 가능한 선수로 중앙수비와 오른쪽 풀백이 가능합니다. 헤딩 능력치 또한 좋게 분배되어 있어 빠른 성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적료 또한 나쁘지 않은 금액대로 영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월드 클래스까지는 아니지만 프리미어리그 수준까지는 되는 선수면은 분명합니다. 바르셀로나가 채갈 수 있기 때문에 서둘러 영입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선수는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다시 세 번째 선수는 다우다 긴도 선수입니다. 나이는 이십 세, 레드불 잘츠부르크에 있으며 국적은 말리이고 현재 렌시 백이십이, 잠재 렌시 백사십칠 고정입니다. 센터백으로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한 다우다 긴도 선수입니다. 균형 잡힌 초기 능력치 분배가 인상적이고 그중 피지컬이 풀백 중에 거의 탑급입니다. 풀백치고 큰 편이기 때문에 공중볼 제어권도 좋으며 주력 또한 빠릅니다. 다만 기복이 조금 있고 낮은 크로스 때문에 윙백보단 풀백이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좋은 잠재력을 가진 선수임에는 분명하니 영입을 하신다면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수비적인 풀백을 원하시는 감독님께 추천드리고 당장 영입하지 않으면 나중에 큰 금액으로 이적시켜야 하는 다우다 긴도 선수였습니다. 자, 네 번째 선수는 아르다 데디치 선수입니다. 나이는 이십 세, 잘츠부르크에 있으며 국적은 보스니아이고 현재 렌시 백삼십이, 잠재 렌시 백오십칠 고정입니다. 아는 사람들만 안다는 아마르 데디치 선수입니다. 뛰어난 주력과 민첩성으로 상대 공격수를 제지하며 태클 능력 또한 우수해서 상대 공격을 차단하는데 효과적입니다. 볼 컨트롤과 드리블 능력도 준수한 편이고 기술이 좋아 빌드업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 내내 높은 워크 레이트를 유지하며 적극적으로 수비에 가담합니다. 조금 이적료가 높긴 하지만 왼쪽 윙백 포지션에서 세계적인 수준의 능력 있는 선수입니다. 헤딩 능력치 또한 괜찮은 수준이고 고정입니다. 인버티드 윙백에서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정말 리얼 실력자이니 꼭 영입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짝에서 최고의 풀백 중 한 명으로 꼽히는 아마르 데디치 선수였습니다. 자, 다섯 번째 선수는 마르틴 비티크 선수입니다. 나이는 이십 세, 스파르타 프라하에 있으며 국적은 체코이고 현재 렌시 백이십일, 잠재 렌시 백오십칠 고정입니다. 이미 빅클럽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마르틴 비르크 선수입니다.
피지컬 능력치가 정말 좋게 분배되어 있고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큰 피지컬과 탄탄한 체격을 갖추고 있어 공중볼 경험에서 매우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빠른 주력과 태클 능력 역시 출중하여 슬라이딩 태클이 일품입니다. 볼 커버와 인터셉트 능력이 뛰어나서 최후방 수비를 안정적으로 구축할 수 있고 공격적인 면에서도 제법 기여하는데 세트피스 상황에서 득점 능력을 발휘해주곤 합니다. 장차 세계적인 수준의 센터백이 될 수 있고 레알, 리버풀, 피에스지가 노리고 있으니 반드시 먼저 영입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섯 번째 선수는 조반니 파비안 선수입니다. 나이는 이십 세, 볼로냐에 있으며 국적은 이탈리아이고 현재 씨 백이십사, 잠재력치 백오십육 고정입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능력치를 가진 조반니 파비안 선수입니다. 그만큼 초기 능력치 분배가 좋게 분배되어 있고 창의적인 미드필더로 경기장에서 다양한 패스를 통해 공격 기회를 창출해주는 선수입니다. 미드필더임에도 득점 능력이 뛰어나고 박스에서의 위치 선정과 정확한 슈팅으로 상대 골문을 위협하는 모습을 종종 보일 수 있습니다. 활동량 또한 좋아 경기 내내 활발하게 움직여주고 장기적으로도 투자 가치가 높은 선수입니다. 이적료가 비싸지만 그만큼 미드필더의 활약이 굉장히 뛰어나고 다재다능하기 때문에 어느 포지션에서도 금세 적응하고 뛸 수 있습니다. 경험상 박투박 미드필더를 키우신다면 정말 좋은 활약을 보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팀의 중원을 책임질 수 있는 이상적인 유망주인 조반니 파비안 선수였습니다. 일곱 번째 선수는 메를린 렐 선수입니다. 발음이 좀 어렵네요. <laughs> 나이는 이십 세, 프라이부르크에 있으며 국적은 독일이고 현재 씨 백삼십, 잠재력치 백오십오 고정입니다. 다재다능한 능력이 우수한 메를린 렐 선수입니다. <laughs> 그만큼 좋은 능력치가 분배되어 있고 그중 첫 터치, 드리블, 패스가 좋습니다. 패스 능력과 시야가 뛰어나서 짧은 패스와 긴 패스 모두 정확하게 배달해줍니다. 그만큼 경기 흐름을 조율하고 공격을 창출하는 데 큰 역할을 해주는 선수입니다. 팀워크와 off the ball도 좋아 팀의 전략에 잘 맞춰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어 리그에서도 상위권에 속할 정도로 정말 좋은 미드필더 자원이고 앞으로 계속 발전할 것이고 성장해 나아갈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파비안과 더불어 매우 다재다능한 미드필더 중 한 명이 될 것이고 영입을 성공한다면 향후 십 년 동안은 이 선수의 다재다능함이 팀의 큰 자산이 될 메를린 렐 선수였습니다. 자, 여덟 번째 선수는 딜란 바쿠아 선수입니다. 나이는 이십 세, 스트라스부르에 있으며 국적은 프랑스이고 현재 씨 백삼십, 잠재력치 백오십삼 고정입니다. 칙칙폭폭 폭주기관차인 딜란 바쿠아 선수입니다. 초기 능력치 분배가 미쳤고 그중 드리블, 첫 터치, 주력 등이 좋습니다. 폭발적인 속도와 가속력이 좋고 상대 수비를 빠르게 제낄 수 있습니다. 드리블 능력도 좋아 좁은 공간에서 능숙하게 볼을 다룰 줄 알고 일 대일 능력이 탁월해서 경기 흐름을 바꾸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골문 앞에서도 침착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능력이 좋아 득점도 괜찮습니다. 다재다능하며 주로 윙어로 뛰지만 필요에 따라 공격형 미드필더나 스트라이커로도 뛸 수 있습니다. 경험상 오른쪽 인버티드 윙어로도 곧잘 성장이 좋습니다.
다만 최근 스트라스부르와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바로 영입은 불가능하니 유심히 지켜보셨다가 꼭 영입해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칠 년 정도에는 에프에이로 떠난다는 분들도 있어 존버하거나 이적료를 주고서라도 데려와 보시길 바랍니다. 놓치면 땅을 치고 후회할 딜란 바쿠아 선수였습니다. 자, 아홉 번째 선수는 마린 페트코프 선수입니다. 나이는 십구 세, 레프스키 소피아 있으며 국적은 불가리아이고 현재는 씨 백구, 잠재는 씨 백사십오 고정입니다. 뛰어난 기술과 잠재력을 가진 마린 페트코프 선수입니다. 초기 능력치 분배가 괜찮게 분배되어 있고 이 선수 또한 다재다능하며 팀 전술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른쪽에서 플레이하는 것을 좋아하는 왼발잡이 선수이고 인사이드 포워드로 제격입니다. 공격적인 본능이 뛰어나며 득점 기회를 잘 포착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득점을 기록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패스 능력 또한 좋아 전진 패스, 스루 패스에서 공격 기회를 창출하는 데 큰 역할을 해줍니다. 또한 창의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playmaking 또한 좋습니다. 피지컬은 조금 낮아 보일 수 있겠지만 균형이 잘 잡혀있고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고의 수준으로 볼을 차게 될 선수임에는 분명합니다. 장기적인 투자 가치가 높은 마린 페트코프 선수였습니다. 자, 열 번째 선수는 파쿤도 파리아스 선수입니다. 아, 형도 잠깐 쉬어가자. 제가 예전 짝부터 소개해드렸던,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그만큼 좋은 선수인 파쿤도 파리아스 선수입니다. 십 번 수준의 좋은 능력치가 분배되어 있고 엘리트 수준의 축구선수가 될 것임에는 분명합니다. 다만 최근 인터 마이애미로 이적하며 당장 이적은 불가능하고 메시, 수아레즈, 부스케츠 밑에서 배우게 될 선수인 만큼 유심히 꼭 지켜보셨다가 이적이 가능하다면 얼마를 주고서라도 꼭 영입해보시길 바랍니다. 장차 디발라 같은 수준의 선수가 될 것임에는 분명한 파쿤도 파리아스 선수였습니다. 자, 열한 번째 선수는 마티아스 아레소 선수입니다. 나이는 이십 세, 그라나다에 있으며 국적은 우루과이고 현재 씨 백삼십일, 잠재는 씨 백오십육 고정입니다. 현실 축구계에서 삼, 사 년 동안 원더키드였던 마티아스 아레소 선수입니다. 초기 능력치 분배가 미쳤고 포워드가 가져가야 할 능력치들을 다 두루 가지고 있습니다. 골문 앞에서 뛰어난 득점 본능과 마무리 능력이 뛰어난 선수임에는 분명합니다. 공중볼 경험 능력 또한 뛰어나 점프력과 단단한 피지컬에서 강점을 보여줍니다. 위치 선정 또한 탁월하여 효과적인 마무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꽤나 비싼 이적료지만 그만큼 값어치를 하는 선수입니다. 정말 좋은 포워드 옵션이고 현재보다 더 발전할 수 있는 좋은 잠재력과 세계적인 수준의 스트라이커가 될 것임에는 분명합니다. 제이의 수아레즈라 불리고 있는 마티아스 아레소 선수였습니다. 어, 이 밖에도 정말 훌륭하고 좋은 선수들이 많지만 일일이 다 소개해드리기엔 영상이 정말 루즈해질 것 같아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선수들은 어떠신가요? 꼭 한번 영입하여서 써보시길 추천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정들고 싶네, 정들고 싶네. 나는 오늘 밤 그대와 정.